확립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과학기술 기반 미래 신산업 육성이 있고 에이아이 어, 디지털 교육 혁신 역량 강화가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 탄소중립 정책이 있고 이런 어, 것들에서 특히 저희 지방과 관련되는 혁신경제와 균형성장 부분에서 이백십 조 가운데 백십사 조라고 하는 예산을 투입하게 되어 있는 것이 어, 지금 재정투자 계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의점에서 만 원을 결제하면 그 시-, 어, 결제 대행사가 십오 원을 떼고 현금을 주고 그 십오, 어, 그 만 원을 이, 어, 체인하게 됩니다. 이것을 on-chain이라고 하고요. 다시 이 on-chain으로 된 걸 다시 이제 내려가지고 결제대행사 가져간 걸 off-ramp라고 제조업입니다. 그 한때 그 대만이 공장 최소 주문 수량 minimum order quantity 열 개를 한다고 해서 엠오큐 도전 시대를 열었다고 해서 대단하다. 그 대-, 대만은 역시 중소기업 중심이어서 대기업 중심 한국과 달리 혁신이 빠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선전에서 엠오큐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알리바바에 한, 하나를 주문을 하면 그 하나를 만들 공장을 찾아가지고 알리, 알리바바의 에이아이가 찾아가지고 이제 이걸 생산하는 시대가 되고요. 이때 이제 혁신을 가져왔는데 이것이 경북의 입지를 강화하는 굉장히 좋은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어, 재생에너지만으로 이 전력수요를 절대로 충-, 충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전의 위험 부담을 안고 원전 전력을 수요, 어, 생산하고 있는 경북이 마치